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면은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이 당연히 나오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좀 약간 올드해 보여. 네, 안녕하십니까. 다담카 대표 백재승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량을 어떤 걸 가지고 왔냐면요, 요즘 미국 대통령 때문에 조금 시끌벅적 하잖아요. 뭐 관세라든지, 그래서 뭐 코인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주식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 중심에 있는 미국 차를 제가 갖고 왔어요. 미국 차 어떤 거냐, 링컨이라는 차량인데요. 전면부를 보시면은 검정색 차량이잖아요. 검정색 차량인데 딱 보면은 되게 웅장한 느낌이 나요. 웅장한 SUV 느낌? 그리고 요 링컨만의 그릴 보시면은 메쉬 그릴이라고 해가지고 입체적으로 메쉬 그릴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그릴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링컨은 링컨이다 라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리고 헤드램프 보시면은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서 조사각이라든지 특히 야간 시야 때 밝기 조절도 되고 조사각도 아래로 내려갔다가 이런 것도 되는 최첨단 모델입니다. 그리고 그 전 모델이랑 지금 요 All New MKZ를 보시면은 앞에는 솔직히 비슷하거든요. 근데 요 안개등 있죠? 안개등이랑 공기 그릴, 여기가 지금 사각형으로 약간 돼 있잖아요. 그 전거는 좀 달라요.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전면부는 요렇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우리나라 차에 비교하면 많이 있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차가 지금 비교해야 할 게 차가 너무 많거든요. 이게 차가 신차가가 6천만 원이 넘어요. 6천만 원이 넘는데 그 6천만 원으로 우리나라에서 살 게 너무 많다는 거지. 뭐 예를 들어 팰리세이드, 소렌토, 그 다음에 GV70, GV80까지 전부 다 이 차량 비교 대상이거든요. 한국 차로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얘가 너무 턱없이 낮아. 실용성도 적어, 기름도 많이 먹어, 뭐뭐뭐 다 하다 보니까 신차로선 인기가 없습니다. 대신 중고차로서는요, 인기가 없진 않아요. 왜냐? 제일 중요한 거 중고차는 가격이잖아요. 가격으로서 선방을 합니다. 이 6천만 원짜리 차가 지금 1,000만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차 키로수도요, 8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당연히 무사고 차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 한번 볼게요. 측면을 지금 보시면요, 측면은 이런 식으로 쫙 길게 쫙 뻗어져 있습니다. 길어 보이는 현상이 있어요. 왜냐면은 요게 지금 크롬으로 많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크롬, 위에도 크롬, 그리고 심지어 밑에도 크롬, 운전석 도어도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크롬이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크롬이 이런 식으로 다 있다 보니까 입체적인 느낌을 보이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다, 그 느낌을 정확히 받고요. 그리고 휠 보시면은 요거는 19인치 휠이 아니고요, 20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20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 한국 타이어 걸로 정확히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내리고 타고 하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제가 후면 한번 볼게요. 네, 제가 지금 뒷모습을 왔는데 뒷모습을 보면은 진짜 앞에보다는 뒷모습이 예전 MKZ랑은 확실히 달라요. 다른 게 뭐냐면은 full wide tail lamp라고 이 후미등이 완전히 저녁에 보면 고급스럽습니다.
그 전 모델은 이게 없었거든요. 이게 일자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여요. 뒷부분이 이게 끝이 아니고, 이거 보시면은 머플러가 여기 달려 있는데 심지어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츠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심지어 여기 견인장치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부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당연히 고급스러운 모습도 있지만은 실용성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터치를 탁 하면은 요거는 MKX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고 MKX 모든 차가 다 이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옵션을 추가할 필요가 없다는 거. 우리나라는 뭐 옵션 막 추가하잖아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트렁크가 공간이 꽤 넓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높이가 우리 소렌토급이에요. 딱 봤을 때 소렌토 정도. 그리고 뒤에서 요거를 누르시면은 앞 뒤로 다 제껴집니다. 여기에 뒤에 버튼이 있습니다. 차박도 할 수 있다는 사실. 네, 지금 이제 트렁크는 이렇게 봤거든요. 이제는 실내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실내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단점이 있는지 실내 한번 봐볼게요. 네, 제가 지금 운전석에 문을 열어봤는데요. 지금 문을 열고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딱 보여요. 내 지금 시각에서 딱 보면은 우드 색깔이 보인다거나 가죽이 보인다거나 그런데 이거보다 먼저 보이는 게 여기도 우드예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스피커가 굉장히 구멍이 많이 있으면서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게 뭐냐면요, 울티마 사운드라고 해서 19가지 스피커가 있다고 해요. 여기에. 두 번째로는 보이시면은 여기 메모리 시트 있잖아요. 평균적으로 메모리 시트가 한두 개잖아요. 근데 이거는 3개까지 있어요. 이 3개가 끝이가 아니고요. 원래 전동 시트면 앞, 뒤, 그 다음에 전면 이런 식으로 네 방향만 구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디가 더 추가가 되냐면요, 이렇게 올리면은 헤드레스트 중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심지어 저희 무릎 있는 데 있잖아요. 무릎도 편하게 앞뒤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요게 총 22가지의 기능을 여기도 공기 나오게 하고 여기도 나오게 해서 22가지, 그래서 퍼펙트 포지션 시트라고 불린답니다. 그리고 이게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시트가 굉장히 깨끗해요. 시트가 뭐 가죽 시트가 찢어진 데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고요. 당연히 통풍 시트도 되고요. 제가 실내 타보겠습니다. 지금 실내를 타보니까 뭐가 없어요. 자세히 보니까 이 기아봉이 없습니다. 원래 대부분 기어가 여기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 벤츠는 여기에 있는데, 이거는 기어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찾아보니까 여기 내비게이션 왼쪽 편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뭐 그걸 보시면은 요즘에 다 이렇게 버튼이 있잖아요. 이거는 연식이 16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현대적으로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물건을 옆으로 왔다 갔다 할 일은 별로 없겠지만은 그래도 기어봉이 없으니까 약간 편하다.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면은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이 당연히 나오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좀 약간 올드해 보여. 이건 어쩔 수 없어. 약간 느낌이 우리 아버지들이 좋아하는 느낌이야. 아버지들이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올드해 보이지만 되게 고급스러워요. 왜냐면은 이것도 가죽이고 이것도 우드고 굉장히 좋은 재질, 좋은 마감으로 전부 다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다 해놨거든요. 근데 올드해 보인다는 느낌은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이게 옵션이 또 뭐가 있냐면요, 옵션 보면 이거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안에 최첨단 시스템이 다 들어있어요. 어떤 게 들어있냐면은 2016년경인데도 불구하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심지어 여기는요, 보이세요? 이거 핸들 마크? 이게 주차 보조 시스템이에요. 주차 보조 시스템이 아니고 핸들까지 돌아가는 이 주차 보조 시스템을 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면부 카메라랑 around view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 그리고 여기 글러브 박스 있잖아요. 글러브 박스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글러브 박스가 열리고 닫힙니다. 이 차가 굉장히 지금 옵션도 많고 매력적이잖아요. 고급스럽고, 뭐 단점으로는 제가 지금 찾을 수 있는 게 HUD 없고, 그 다음에 뭐 실내가 올드하다? 그것뿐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단점은. 아, 하나 더 있다. 이게 연비가 안 좋다? 이게 연비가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엔진 자체가 V6 twin turbo 엔진이기 때문에 마력수가 어마무시해요. 150마력, 170마력 이게 아니고 고성능 엔진 345마력 그 정도 되고 있습니다. 345마력의 힘이나 토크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연비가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나는 고성능 차를 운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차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기아 보시면은 요 PRNDS가 있잖아요. 요 D 밑에 S가 뭐냐? 요것도 저속 기아가 아니고요, 스포츠 모드입니다. 그래서 DS 스포츠 모드, 요 두 가지 모드로 변경하면서 고성능 운전을 주행하면은 참 재밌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는 제가 이렇게 다 봤는데 고급스러운 자재는 다 집어넣는데 약간 올드한 느낌이 있다. 그래서 금액은 조금 많이 저렴하다. 그게 특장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이 차량 2.7 MKX Reserve 모델인데요. 장점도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장점이 뭐 V6 엔진이라든지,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풍부한 옵션, 그래서 럭셔리한 SUV에 종합한 너무너무 장단점이 많았습니다. 뭐 단점도 있겠지만은 단점은 뭐 당연히 연비가 1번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실용성보다는 장거리 운행이 많다, 그리고 난 편의성이 더 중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 차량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요거 금액. 지금 다담카 광고가가 1490만 원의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싸죠? 근데 그거보다 더 싸게 저희 유튜브 구독자 한해서 제가 1450만 원까지 제가 맞춰 드리겠습니다. 이 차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이지만 문짝 하나 <laughs> 교환 있습니다. 문짝 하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댓글과 문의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백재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